어, 거기 혼자, 혼자 사시죠?
혼자 산다. 혼자 산다. 선물 드릴게요. 일로 오시죠.
나 혼자 산다, 나 혼자 산다, 컴온. 나 혼자 산다.
산다.
지금 혼자 사시고 계신 거예요?
네.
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앉으세요.
편하게, 편하게. 그 혼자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육 년?
스무 살 되자마자.
오.
아, 어, 돈이 좀 많이.
아니요, 없습니다.
아, 그래. 아무튼. 그러면, 아니?
너 관심 있는 거야?
아,
아니, 아니, 그런 거 아니야.
대박.
아, 그냥 질문해야 돼서 하는 거야. 어, 저희가 문제를 드릴 거예요. 두 번 다 맞추시면 정수기 드립니다. 어, 도전하시겠어요?
어때요?
도전하시겠어요?
네네.
가겠습니다.
호응이 너무 좋은데요? 계속 그렇게 해주세요.
저희 팀원, 저희 팀원.
진짜 정수기 드릴게요.
아, 좀 더 크게 응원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아주 좋아요.
<laughs> 틀리면 값없이 떠납니다.
어, 저 무식한데.
다음 중 물과 관련 없는 단어는 일 번 에이치 투 오, 이 번 산소, 삼 번 수소, 사 번 셀프.
어?
어?
이거 어렵다. <laughs> 어려운데?
삼 번.
땡!